이사 준비를 하던 오후 햇빛은 방 안으로 사선으로 들어와 먼지를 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민호는 낡은 서랍장을 밀어내다가 서랍 뒤편 깊은 곳에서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상자는 먼지가 내려앉아 색이 누렇게 바래 있었고 느슨하게 틀어진 리본이 오래된 시간의 흔적을 말해주고 있었다. 상자 위에는 단 세 글자가 손글씨로 적혀 있었다. 민호에게. 그 순간 민호의 심장이 잠시 멈춘 듯했다. 너무나 익숙한, 잊을 수 없는 글씨체. 엄마의 손글씨였다. 손이 떨리는 것을 느끼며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누렇게 바랜 봉투들이 가지런히 쌓여 있었다. 2010년에 민호에게, 2011년에 민호에게, 2012년에 민호에게. 봉투마다 해마다 한 해씩 넘어가는 연도가 적혀 있었다. 엄마는 매년 민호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민호는 이 편지들을 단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었다. 엄마는 왜 이 편지들을 주지 않았을까? 민호는 첫 번째 봉투를 집어들었다. 오래된 종이에서 나는 묘한 냄새가 시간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치는 순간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민호야, 오늘은 내 생일이란다. 초 3개 꽂고 까르르 웃던 내 모습이 아직도 생각나는구나. 멀리 있어도 밥 잘 챙겨 먹어라. 엄마는 내가 잘 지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놓인단다. 평소라면 아무렇지 않게 들렸을 말들이 이제는 가슴 한가운데를 찌르듯 아려왔다. 민호는 왜 이 따뜻한 말들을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다. 두 번째 편지의 종이 모서리에는 작은 번짐이 있었다. 눈물 자국 같기도 하고 빗방울 같기도 했다. 오늘은 비가 내렸어. 비 오는 날이면 꼭 내 생각이 난단다. 젖은 우산 들고 달려오던 너. 엄마 품에 쏙 들어오던 작은 내 몸. 그 시절이 얼마나 그리운지 모른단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정말로 빗소리가 귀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민호는 계속해서 편지를 넘겼다. 편지마다 계절이 담겨 있었다. 봄의 촉촉한 햇살, 여름의 짙은 소나기 냄새, 가을의 서늘한 바람, 겨울의 고요한 적막. 엄마는 계절과 함께 민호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매년 빠짐없이 혼자서. 세 번째 편지의 문장은 민호의 가슴을 더욱 깊이 파고들었다. 내가 서울로 떠난 첫날, 엄마는 대문 앞에 오래 서 있었단다.
혹시라도 엄마 하며 돌아올까 봐. 그날 저녁 식탁 위 빈 의자가 왜 그렇게 크게 보이던지. 사람 마음이 참 이상하지. 민호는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떠난 뒤 남겨진 빈자리가 엄마에게 얼마나 큰 공허였는지를, 그 무게를 이제야 느끼고 있었다. 편지를 계속 읽다가 어느 해의 편지에서 글자들이 유난히 흐릿하고 힘이 없어 보이는 것을 발견했다. 민호야, 엄마가 요즘 조금 아프단다. 의사 선생님이 잠시 쉬라고 하시네. 그래도 걱정하지 마라. 엄마는 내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힘이 난단다. 그 순간 민호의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 무렵 엄마가 통화를 짧고 서둘러 끊던 모습이 떠올랐다. 민호는 바쁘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엄마의 전화를 자주 미뤘었다. 엄마는 아파도 제대로 말하지 않았는데 자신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며 살았던 걸까? 민호는 자신에게 화가 났다. 그리고 엄마가 그리웠다. 너무나도. 편지를 계속 읽던 민호는 상자 아래에서 유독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다른 봉투들과는 색이 달랐고 오래된 손때가 얼룩져 있었다. 아버지에게서. 민호는 숨을 멈추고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다. 민호야, 엄마 말 잘 들어라. 그리고 미안하다. 그 한 줄이 아버지의 평생을 설명하는데 충분했다. 무뚝뚝하고 말수가 적어서 감정을 표현할 줄 몰랐던 사람. 하지만 뒤에서는 언제나 묵묵히 가족을 지켜보던 사람. 아버지가 평생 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이 그 짧은 문장 속에 전부 담겨 있었다. 민호는 그제야 깨달았다. 말하지 못한 감정도 표현하지 못한 마음도 그 모든 것이 사랑이었다는 것을. 서툴렀지만 진심이었던 아버지의 마음. 그것을 민호는 왜 이제야 느끼는 걸까? 눈물이 흘러내렸다. 마지막 봉투를 펼쳤다. 2021년의 민호에게. 글씨는 힘이 빠져 있었고 종이에는 손떨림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민호야, 이 편지를 읽을 때쯤 엄마는 내 곁에 없을지도 모르겠구나. 그래도 꼭 알아줘. 엄마는 내가 참 자랑스러웠단다. 내가 웃고, 내가 밥 잘 먹고, 내가 한번 엄마하고 불러주는 그 순간들이 엄마에게는 하루를 버티는 힘이었단다. 사랑한다. 내 아들 민호야. 엄마가. 민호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무너졌다.
편지를 품에 안고 어린아이처럼 어깨를 들썩이며 울었다. 며칠 뒤 민호는 엄마가 살던 고향집을 찾아갔다. 낡은 마루에는 따뜻한 오후의 햇살이 사각형으로 놓여 있었고 마당의 감나무에는 아직 익지 않은 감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다. 바람이 살짝 불자 집안에 깊이 배어있던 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퍼졌다. 부엌 찬장 문을 열었을 때 작은 메모지 하나가 붙어 있는 것이 보였다. 마늘 너무 많이 넣지 말 것. 민호는 심심한 맛 좋아함. 그 짧은 문장 하나에 엄마의 하루가, 엄마의 마음이, 엄마의 사랑이 전부 담겨 있었다. 민호는 웃음이 났다가 곧 눈물이 흘렀다. 마음속에 얽혀있던 복잡한 감정들이 천천히 녹아내리는 듯했다. 민호는 조용히 새 종이를 꺼내 펜을 들었다. 평생 처음으로 엄마에게 편지를 쓰기 위해. 엄마에게. 오늘도 하늘은 참 맑네요. 당신이 생각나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엄마가 제게 매년 편지를 남기던 그 마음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지낼게요. 밥도 잘 챙겨 먹고 당신이 사랑하던 햇살도 꼭 바라볼게요. 엄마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창문을 열자 부드러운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고 공기 중에 먼지는 금빛으로 빛났다. 그 순간 민호는 엄마가 자신의 어깨를 가만히 감싸는 느낌을 받았다. 민호는 아주 조용히 말했다. 엄마, 편지 잘 받았어요. 이제는 제가 쓸게요. 하늘에 당신에게. 바람이 다시 한번 불어와 편지지를 살짝 들어 올렸다. 마치 엄마가 답장을 받은 듯 미소 짓는 듯한 순간이었다.